찰나의 아름다움, 영원히 붙잡고 싶으신가요? 중력을 거스르는 듯 솟아오른 물방울. 아니, 이건 스테인리스 조각이라고요. 베이징의 예술가 정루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 폭발하는 에너지를 금속에 담아냅니다. 중국 철학과 서예의 영감을 받아 탄생한 그의 작품은 덧없이 흐르는 물의 순간을 영원한 예술로 승화시키죠. 끊임없이 변화하는 물, 하지만 스테인리스로 표현된 물은 영원히 그 역동적인 순간을 간직합니다. 무게도 중력도 느껴지지 않는 듯 빛을 받으면 구름처럼 가벼워 보이기도 하죠. 일시적인 것을 영원으로. 정루의 손끝에서 시간마저 조각되는 듯합니다. 최근 그는 인간과 기계의 협업이라는 새로운 영역을 탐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머신러닝과 함께 작품을 만드는 릴레이 경주. 인간과 기계가 번갈아 작품을 업데이트하며 완성되는 과정. 이는 곧 균형과 평등을 의미한다고 그는 말합니다. 찰나를 영원으로 담아내는 예술, 정루의 놀라운 작품 세계였습니다.